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루비다육의 창아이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루비다육은 2만원 이상은 택배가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매주 일요일은 휴무고요. 네, 주문하실 때는 문자로 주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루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계양일동 동사무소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또 창 아이들 엄청 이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저렴이 아이서부터 고가에 이르기까지 아주 이쁜 아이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예, 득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멕시코 에본입니다. 멕시코 에보니가 너무너무 큼직하고요. 아주 짱짱하고 단단합니다. 예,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예, 한 15cm 정도 나옵니다. 예, 이 아이는 피먹 마리아고요. 피먹 마리아인데요. 아주 연두빛의 아주 맑은 톤이 너무너무 매력있고요. 예, 입장도 한엽지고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예, 사이즈는 한 13cm 이상 됩니다. 예, 피먹 마리아 25,000원이고요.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맑은 에본입니다. 예, 가격은 25,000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10cm가량, 9cm가량 나옵니다. 예, 맑은 톤이라 너무너무 이쁘. 네, 명품 못지않게 고급져 보이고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맑은 에본입니다. 예, 이 아이는 논스타입니다. 논스타 가격은 15,000원이고요. 색감이 너무너무 오묘하고 너무너무 이쁜 아이가 예, 논스타입니다. 가격도 착하고요. 예, 엄청 큼직하고 사이즈도 좋습니다. 예, 가격 대비 너무나 좋은 아이같이 보입니다. 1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육종 마리아입니다. 예, 육종 마리아도 너무너무 고급져 보이고요. 예, 손톱이 너무 이쁘죠. 색감이 라인을 빨갛게 그리고 있습니다. 예, 너무 이쁘죠. 사이즈는 한 10cm 나오는 것 같습니다. 25,000원입니다. 예, 이 아이는 지젤이고요. 지젤도 아주 사이즈가 엄청 큼직하고요. 예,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젤은 25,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슈가 파우더입니다. 대품이고요. 네, 슈가 파우더입니다. 너무 멋지죠? 네, 슈가 파우더의 특징은 또 속잎장이 빨갛게 물이 들어 올라오는 아이가 슈가 파우더입니다. 네, 멋지죠? 70,000원입니다.
예, 여기 있는 또 판도라가 있습니다. 예, 판도라 25,000원이고요. 네, 입장을 들여다봤더니요. 엄청 멋진 근육질을 하고 있습니다. 예, 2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루이스 군생입니다. 예, 군생, 루이스 군생. 예, 머리수가 3개 있는 아이도 있고요. 2개 있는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군생으로 된 루이스입니다. 예, 루이스가 봤더니요. 아주 고급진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 작은 사이즈고요. 가격은 16,000원인데요. 색감이 참 오묘하고 이쁘네요. 예, 판도라는 빨간색이었는데 이 아이는 좀 노란빛을 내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멜즈고요. 멜즈 가격은 60,000원입니다. 예, 엄청 큰 대품입니다. 예, 층도 엄청 높고요. 예, 연두빛의 멜즈 색감이 너무너무 매력적입니다. 예, 가격은 60,000원입니다. 대품이고요. 엄청 큰 대품입니다. 예, 층도 높고요. 예, 사이즈가 한 18cm 나오고요. 높이는 한 13cm 나옵니다. 엄청 크죠? 네, 이 아이는 아도니스입니다. 아도니스. 예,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는 아도니스고요. 예, 이렇게 환상적인 아도니스는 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입장이 엄청 환엽이고요. 예, 두툼하고요. 예, 이렇게 싹 오므리고 있는 모습이 너무너무 매력적입니다. 예, 입장 정말 환엽이고요. 너무 멋지죠. 예, 가격이 좀 몸값이 있는 만큼 예, 그 대가가 네, 너무나 너무나 멋있는 모습으로 예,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한 20cm 거의 다 되는 것 같고요. 높이가 한 13cm 나옵니다. 예, 아도니스 25만원입니다. 소렌토고요. 소렌토도 엄청 멋지죠. 예, 라인이 아주 선명하게 선을 그리고 있고요. 사이즈도 엄청 큰 대품입니다. 10만원이고요. 예, 지금 화분이 작아서 그렇죠. 엄청 큽니다. 예, 14cm 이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15cm 정도. 예. 이 아이는 아가보이데스입니다. 금입니다. 아가보이데스 금이죠. 금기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예, 가격이 착합니다. 3만원이고요. 아가보이데스 금입니다. 네, 너무 착하죠. 네, 이 아이는 아이스 에이지라는 아이입니다. 예, 층이 엄청 높고요. 아주 무겁습니다. 아주 짱짱하고요. 단단합니다. 가격은 2만원입니다. 아이스 에이지 색감도 이쁘죠. 이 아이는 오리지널 샴페인입니다. 예, 화이트 샴페인입니다. 오리지널 화이트 샴페인이고요. 엄청 층도 높고요. 완전 대품입니다. 예, 가격은 15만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화이트 샴페인입니다. 사이즈가 한 18cm, 19cm 나옵니다. 엄청 큰 대품입니다. 이 아이는 한엽 마리아입니다. 예, 잎장이 한엽지고 너무너무 매력이 있습니다. 네, 라인도 아주 시커멓게, 예, 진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너무 이쁘죠. 예, 한엽 마리아 가격은 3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군생으로 되어 있네요. 예, 완전 득템입니다. 이 아이는 예, 사두입니다. 네, 한엽 마리아 가격은 3만원입니다. 예, 여기는 조니 워커라는 아이입니다. 조니 워커. 예, 조니 워커도 좀 몸값이 좀 거한 아이라고 합니다. 예, 3두로 되어 있고요. 예, 2두도 있고, 다 각기, 예, 머리수들이 다 다릅니다. 예, 카리스마가 있어 보입니다. 엄청 날카로운 손톱을 하고 있습니다. 조니 워커 가격은 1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이 엄청 잘 다져져 있습니다. 이렇게, 예, 엄청 잘 다져졌고요. 예, 분갈이 해주면 활짝 펼 것 같습니다. 예, 가격은 5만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흑장미 HY입니다. 예, HY란 뜻은 교배종이라는 뜻입니다. 예, 흑장미 교배종입니다. 13,000원이고요. 예, 자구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예, 매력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원종 레드 길바입니다. 가격은 65,000원이고요. 예, 엄청 짱짱하고요. 단단합니다. 예, 무겁습니다. 색감도 이쁘게 물이 들었고요. 예, 원종 레드 길바 가격은 65,000원입니다. 예, 너무 멋지죠. 네. 이 아이는 새벽별입니다. 새벽별. 새벽별 분지, 머리가 지금 자세히 들여다봤더니요. 예, 이렇게, 예, 철화로 엮여가고 있는 아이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새벽별은 20,000원입니다. 예, 일본 신라입니다. 일본 신라의 가격은 30,000원이고요. 예, 엄청 이쁘죠. 예, 이 아이도 물이 빨갛게 드는 아이입니다. 예, 로라 클론처럼. 예, 이 아이는 글램 핑크고요. 120,000원이고요. 엄청 멋지죠. 진짜 환상적입니다. 이런 아이 하나쯤, 예, 정말 품고 싶은 마음이, 예, 듭니다. 글램 핑크입니다. 엄청 멋지죠. 층도 엄청 높고요. 색깔도 이쁘게 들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에본입니다. 에보니. 예, 에보니가 너무너무 얼굴이 멋진 얼굴을 하고 있고요. 이런 아이들은 다 명품으로 선별이 되어서 팔렸어야 되는데요. 네, 너무너무 멋지죠. 이런 아이들은 다 한엽 마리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런 아이는 머큐리 닮아 있고요. 예, 너무 멋진 아이들이 많습니다. 예, 잘 만나면 진짜 명품을 만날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예, 너무 멋지죠. 예, 가격은 23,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로라클론 B타입입니다. 너무너무 멋지죠. 로라클론 B타입이고요. 네, 이 아이는 로라클론 A타입입니다. A타입. 너무너무 멋지죠. 진짜 한상입니다. 네, 로라클론입니다. 로라클론. 네, 이 아이는 미국 수입해온 슈퍼클론입니다. 미국에서 수입해온 슈퍼클론이고요. 정말 한상입니다. 예, 너무 멋지죠. 네, 사이즈는 한 20cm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먼디고요. 먼디. 가격은 18만원입니다. 예, 먼디 대품입니다. 자연 군생이고요. 예, 밑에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 있는 또 아메스트로가 있습니다. 아메스트로 대품이 있습니다. 예, 가격은 5만원이고요. 예, 아메스트로 가격은 5만원입니다. 완전 대품이고요. 엄청 색감 이쁘죠. 네, 한상입니다. 색감이 한상입니다. 16cm 정도 나옵니다. 예, 여기는 로제가 있습니다. 로제, 검은 발톱 로제입니다. 예, 손톱끝이 완전히 새까맣게 변하는, 예, 너무 멋지죠? 손톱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요. 완전히 까맣게 변했습니다. 너무 멋진, 예, 포스입니다. 가격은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5만원입니다. 예, 이 아이는 몰개인이고요. 6만원입니다. 완전 대품 몰개인입니다. 예, 20cm 나옵니다. 이 아이도 예, 밥그림이고요. 20cm 나옵니다. 6만원입니다. 예, 여기 있는 또 야생 콜로라타가 있습니다. 야생 콜로라타는 백분을 또 뽀얗게 바르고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예, 야생 콜로라타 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조니워커 군생입니다. 예, 머릿수가 3두 있고요. 예, 사이즈 큼직합니다. 예, 가격은 3만원입니다. 예, 이 아이는 머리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원종 에본입니다. 너무너무 멋진, 예, 카리스마를 갖고 있는 원종 에본입니다. 너무 이쁘죠? 예, 원종 에보니 가격은 2만원입니다. 너무 멋지죠? 이 아이는 도감 마리아입니다. 도감 마리아. 예. 누구나 다 하나쯤 갖고 싶어하는 도감 마리아입니다. 예, 사이즈는 20cm 거의 되고요. 높이는 한 14cm가 거의 됩니다. 예, 도감 마리아고요. 들여다봤더니요, 입장에 아주 근육질이 엄청 멋지게 있습니다. 예, 사이즈 엄청 크고요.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네, 오리지널 도감 마리아입니다. 네, 너무너무 멋지죠. 네, 근육질이 엄청 멋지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원종 마리아고요. 가격은 17만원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대품이고요. 예, 사이즈는 한 20, 한 3cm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 원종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썸씽이고요. 썸씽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예, 사이즈 좋고요. 예, 엄청 이쁘죠. 연두빛이. 네, 이 아이는 흑장미 군생입니다. 가격은 25,000원이고요. 예, 속에 잎장이 빨갛게 예, 꽃이 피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너무 멋지죠. 네, 여기는 또 에보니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얼굴이 너무너무 잘생긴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명품들입니다. 예, 선별을 안 된 아이들이고요. 선별을 아마도 했으면요, 여기에서는 여러 아이들이 나왔을 겁니다. 머큐리도 나왔을 것이고요. 예, 한연 마리아도 나왔을 것입니다. 예, 이런 아이들을 데려다 예, 이쁘게 기르시면 됩니다. 네. 요 아이는 샬롯입니다. 가격은 20,000원이고요. 예, 쌍두로 되어 있습니다. 예, 샬롯도 아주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하나 있습니다. 예, 사이즈는 11cm 정도 나옵니다. 예, 요 아이도 예, 샤이닝 펄인데요. 너무너무 멋지죠. 예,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가격 대비 너무나 좋습니다. 예, 하나 있습니다. 샤이닝 펄 하나 있습니다. 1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레드 드래곤입니다. 레드 드래곤. 예, 블루 드래곤이 아니고요. 레드 드래곤입니다. 손톱이 빨간색입니다. 예, 블루 드래곤은 손톱이 까매지죠. 이 아이는 빨개집니다. 예, 블루 드래곤도 만만치 않은 가격을 하고 있습니다. 40,000원입니다. 예, 몸값이 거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한스고요. 한스 가격은 13,000원입니다. 예, 한스 매력적인 아이죠.
예, 이 아이는 야생 콜로라타입니다. 야생 콜로라타 가격은 8,000원입니다. 예, 사이즈가 좀 더 큰 사이즈고요. 백분을 뽀얗게 발랐습니다. 네, 이 아이는 랑콤입니다. 랑콤 가격은 25,000원이고요. 예, 랑콤이 다른 채널에서 봤더니요, 가격대가 엄청 높더라고요. 예, 이 아이 25,000원에 갑니다. 예, 너무너무 이쁘고요. 잎장도 도톰하고요. 예, 정말 너무 환상적입니다. 손톱도 아주 빨갛고요. 너무 매력적이죠? 예, 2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화이트 샴페인입니다. 오리지널이고요. 예, 속잎장이 아주 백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습니다. 예, 수량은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예, 한 15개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 4개 남았습니다. 예, 이 아이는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8,000원이고요. 예, 까만 부분이 엄청 단단합니다. 예, 까맣게 변하는 아이입니다. 속잎장이 빨갛다 못해 까맣게 변하는 아이입니다. 8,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노랑 마리아 철화입니다.
네, 이 아이는
가격은 14,000원이고요. 색감이 너무너무 이쁘죠. 예, 철화도 생활도 같이 있어서요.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네, 14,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콜로라타 아이스입니다. 콜로라타 아이스. 네, 백분을 뽀얗게 바르고요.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콜로라타 아이스입니다. 가격은 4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타우루스입니다. 타우루스. 네, 이 아이도 아주 랑콤이랑 약간 비슷한데요. 네, 매력적입니다. 엄청 멋지죠? 네, 손톱이 아주 예술입니다. 아주 빨간 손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색감도 아주 오묘하게 다홍색을 내고 있고요. 너무 멋지죠? 네, 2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빅터 레드입니다. 빅터 레드. 예, 잎장 뒷면이 이렇게 빨갛게 변하는 아주 멋진 아이고요. 예, 가격은 6,000원입니다. 빅터 레드 예, 5개 남았습니다. 네, 이 아이는 담설금입니다. 만원짜리고요. 네, 딱 한 개 남았습니다. 예, 담설금 만원입니다. 예, 너무 착하죠? 한 개 남았습니다. 예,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이고요. 예, 너무너무 멋진 아이고요. 예, 몸값 좀 있는 아이고요. 25,000원입니다. 한 개 남았습니다. 이 아이는 킹포세이스고요. 예, 3두짜리 킹포세이스입니다. 예, 이 아이는 가격이 30,000원이고요. 한 개 남았습니다. 예, 16cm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너무 멋지죠?
이 아이는 일렉트라입니다. 일렉트라. 예, 루밍이랑 약간 비슷한 아이고요. 예, 이렇게 생긴 빨간 아이들은요, 물을 좀 아껴야 됩니다. 예, 가습에 약하니까요, 여름에 조심해야 됩니다. 예, 이 아이는 핑크 드래곤입니다. 핑크 드래곤. 예, 블루 드래곤 있고요. 레드 드래곤 있고 핑크 드래곤이 있습니다. 예, 이 아이도 몸값이 좀 거한 아이고요. 예, 자구를 엄청 많이 달고 있습니다. 예, 핑크 드래곤 가격이 2만원입니다. 예, 아주 멋진 아이고요. 색감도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예, 핑크 드래곤 아주 꽉 차가지고요. 꺼내기가 어렵습니다. 예, 핑크 드래곤 2만원입니다. 너무 괜찮죠? 가격 대비 좋습니다. 이 아이는 루디아라는 아이입니다. 머리가 세두 두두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고요. 예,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2만원입니다. 예, 색감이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크리스 본입니다. 가격은 2만원이고요. 예, 크리스 보니도 아주 엄청 무겁습니다. 아주 촘촘하게 층이 쌓여 있죠. 이 아이는 루치아입니다. 이 아이는 꼭 가이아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가이아랑 필이 너무 닮았고요. 색감도 너무 닮았습니다. 예, 루치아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크리스 본이고요. 이 아이도 크리스 본입니다. 가격 2만원이고요. 색깔 너무 이쁘고요. 예, 사이즈도 큼직하고 좋습니다. 예, 크리스 본이 2만원입니다. 한 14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엘크온입니다. 엘크온 가격은 2만원이고요. 엘크온이 아주 멋진 아이죠. 엘크온 금도 나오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금기가 약간 보니까요 있어요. 예, 금줄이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긴잎 적성이고요. 4만원입니다. 예, 긴잎 적성은 자구를 엄청 잘 다는 아이입니다. 예, 머릿수가 지금 3두인데요. 예, 목대도 있고 무겁습니다. 가격은 4만원이고요. 예, 20cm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예, 큼직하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피가르입니다. 피가르가 너무너무 맑은 톤으로 멋지죠. 예, 카리스마도 끝내주고요. 색감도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피가르 가격은 6만원이고요. 엄청 큰 사이즈고요. 아주 너무 멋스럽게 생겼습니다. 예, 14cm 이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피가르입니다. 카리스마가 끝내줍니다. 예, 라인도 빨갛게 물이 들어있고요. 너무 멋지죠. 예, 피가르 아직 없으신 분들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아이는 P8 금입니다. 예, 로제트가 아주 너무너무 이쁘고요. 이렇게 보니까요, 이렇게 균일하게 올라간 게요. 층을 엄청 멋지게 탑을 쌓습니다. P8 금이고요. 가격은 2만원입니다.
네, 이렇게 금 아이들은 반그늘에서 기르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이 아이도 반그늘에서 기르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부터는 또 두두리들입니다. 화이트 그린이고요. 목대에 하엽이 엄청 있는데요. 이 하엽 정리하면 엄청 대품 목대가 아주 꿀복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화이트 그린이 가격도 착합니다. 3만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두둘레아 또 에둘리스입니다. 에둘리스 목대 엄청 두껍게 있고요. 머리수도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예, 에둘리스 가격은 9,000원입니다. 예, 안소니가 있습니다. 8만원이고요. 안소니 예, 대품이고요. 엄청 큼직합니다. 예, 여기 또 레드온 비치도 있고요. 3만원짜리 파키피덤도 있습니다. 파키피덤이 이렇게 봤더니요, 분지를 하는 모양입니다. 예, 분지하는 모양이죠. 이 아이는 확실하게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예, 여기에는 또 샤프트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분을 바르지 않고 있는 아이들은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샤프트 65,000원이고요. 네, 큼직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민이 보고.